지수함수는 빼고 이렇게 지수만 있으면 되네? 어떻게 이게 지수함수만 안, 안 주었지?
그니까요.
잘했네. 야, 오 번에 보시면 전혀 어렵지 않은데, 야, 루트 이엠이 있고, 그죠? 그리고 세제곱근 삼엠이 있니?
예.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근데 얘가 이 둘 다 지금 무슨 수대래? 둘 다 무슨 수대래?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네? 그럼 당연히 여기 첫 번째 케이스에서 보시면 이 엠에는 이가 하나는 들어있어야 되지. 맞아? 그리고 어떤 수에 어떤 수에 제곱 꼬라지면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러면 얘가 분명히 그놈과 날아가면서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때 만약에 뭐 얘, 예를 들어 어떤 수가 p라고 했다면 얘는 이, 그냥 이피가 될 거 아니야. 당연히 p는 자연수여야 되겠지? 그럼 자, 요쪽에서는 요쪽에서 야, 얘가 일 번이라고 하자. 일 번, 여기 이 번이라고 했으면 이 번 케이스에서 m은 분명히 여기 삼이 있기 때문에 삼이 세제곱 만들려면 삼의 제곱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지 어떤 수의 세제곱근이 될 거 아니야. 세제곱근이 이렇게 삼으로 튀어나올 거 아니야. 그리고 또, 또 다른 어떤 수의 어떤 형태여야 돼? 세제곱 형태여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내 말 이해됐어?
예.
그런 거야. 그러면 엠엔은 잘 생각해봐. 그럼 조합해보면 이 엠엔은 분명히 이가 있어야 되는데 이는 어떤 수의 세제곱 꼬라지여야 되잖아. 지금 삼 말고 다른 수 어떤 수가 그럼 이는 있어야 되잖아 지금. 이는 근데 분명히 어떤 수의 세제곱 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내 말 알아들어? 아, 세제곱 꼬라져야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지금 얘를 기준으로 보면 분명히 다른 수의 삼은 있어야 되잖아. 삼은. 근데 삼은 삼이 있어야 되는데 삼은 어, 어떤 수로 있으면, 어, 어떤 수로 있으면 돼? 제곱의 형태로 있어야 되는데 이미 삼의 제곱은 반드시 여기서 필요하지? 그냥 삼의 제곱이 있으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내 말 알아듣냐? 됐어? 어, 이런 꼬라지겠죠. 이 외에다가 근데 이, 이 놈의 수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지. 그치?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만약에 어떤 또 다른 동일한 수가 있다면, 뭐, 뭐, 뭐라고 할까? 어떤 또 다른 동일한 수가 있다고 하면, 그 R이라고 하면, 분명히 만약에 두, 동일하게 R이 있다고 하면 R 같은 경우는 여섯 제곱 이렇게 있어야 되지. 맞아? 이런 형태 꼬라지여야 돼. M은 반드시. 그래야지 둘 다를 자연수꼴로 만들 수가 있겠지. 내 말 알아들었냐? 근데 지금 뭐여, 뭐여야 한대? 이 값의 최소값 구하니까 당연히 이거는 없을 때가 또는 일이라 생각해도 되고. 지금 내 말 이해되니?
네.
당연히 얘가 칠십이야?
칠십이.
칠십이래.
오, 빨라.
어우, 똑똑하다. 자, 넘어가 볼게. 괜찮죠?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다. 야, 근데 이거 의외로 되게 자주 나오는 유형이니까 어? 잘 알아야 돼. 이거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틀리면 안 돼 진짜.
네.
자, 칠 번, 팔 번, 구 번 넘어가?
예.
칠, 팔 번 넘겨?
예.
자, 십 번은 넘어가도 돼?
해주세요.
넘어가면 안 돼? 유정이 맞았니?
아니요. 아니, 할 수 있어. 잘. 근데 저기서
내가 문제 쓸 테니까 한번 시켜볼게요.
쌤, 저기 있는 샤프는 주시면 안 돼요? 말라온데.
이게 누구 건데?
제 거예요.
네 건데 이게 이 샤프 여기 있냐?
아까 저기서 오다 보더라.
자, 삼에
아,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얘가 지금 이고요. 육에 이비의 제곱이 얘가 얼마다? 오다 이랬어. 이걸 만족시킬 때 오에 a의 b분의 일 제곱 이거 하래. 신재우 해봐. 맞았네.
어, 진짜?
오, 맞았어.
믿기지가 않는데?
할 수 있어 없어?
제가 육 번도 찍었네요. 저 맞을 수 있어요.
모르겠어요.
근데 어떻게 맞았냐?
주관식 지금인가?
박성민 너는?
틀렸어.
넌 이걸 왜 틀리냐? 각, 각도 아니고 이하는?
그러게요.
이걸 풀다가
그러게요.
틀렸어?
각이요.
동현 맞았어?
고치, 실수해서 고쳤어.
그냥 내가 하자.
예.
이걸 좀 틀리는 거는 좀 어처구니 없다 싶어요. 야, A가 여기 양변에 뭐, 양변에 뭐 하면 삼을 곱하면, 그지?
네.
삼을 곱하면 삼의 a제곱이 되고 걔가 좌변이 얼마가 되니? 육이지? 그러면 이 육을, 이 육을 만들었으면 그냥 끝난 거야. 여기 이 육이 있잖아.
네.
집어넣어. 그러면 삼의 a제곱에 이비제곱 되겠지. 걔가 오지.
네.
그래서 삼의 이 에이 비제곱이 얘가 그냥 오예요. 됐니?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 구하래?
네. 오 A B
오에 a b분의 일 제곱하래. 그럼 양변에 a b분의 일 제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얼마야?
구.
이렇게 되겠지. 그지? 아마 이런 정도를 제대로 만약에 못하고 있으면 난 진짜 지수를 갖고 노는 게 전혀 안 되는구나 이거야. 제발 많이 해야 해. 물론 물론 로그 써도 돼. 근데 이게 지금 지수 문제긴 한데 어차피 나중에 뭐 지수 문제는 꼭 지수, 지수만 써서 문제를 풀어라 라고도 하니까 문제는.
근데 문제는 그렇게도 막 로그를 쓰지 말라고 한단 말이야. 서술형에 나온다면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내신에서는 그렇게도 나오는데 만약에 모의고사나 수능시험에서는 뭐 전혀 그럴 필요 없잖아. 무조건 어떻게든 풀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로그로 풀어보면 야, A가 얼마니? 로그 삼에 육이지. 그래 안 그래?
네.
그지? 그러면 야, 여기는 자, B는 어떻게 돼? B 어떻게 돼? B는 이분의 일에 로그 육에 오 이렇게 되겠지?
예.
맞아? 아, 이비가 로그 육에 오잖아.
네.
됐냐? 아, 이렇게 됐으니까 얘를 지금 뭐 하래? 둘이 지금 뭐 해? 곱하래. 그럼 A, B는 둘이 곱하면 나 이런 정도는 이제 좀 바로 곱한다?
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예.
그치? 지금 밑이 얼마야?
삼.
삼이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앞에 있고 로그 얼마에? 삼에 오 이렇게 되겠죠. 됐니? 그래서 이게 A, B인 거야.
네.
됐니? 그러니까 이거 지금 올라갔으면 여기 이렇게 써줄까? 로그 삼에 루트 오 이렇게 되겠지?
네.
맞아? 근데 지금 이게 에이비잖아. 그럼 에이비분의 일은 이놈 역수니까 루트 오하고 삼 뒤집으면 되잖아.
네.
그 오에 로그 루트 오에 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구겠지 당연히. 지금 이해되니? 이렇게 풀든 저렇게 풀든 간단 업적하게 풀어줘야 돼. 이걸 이걸 보고 한참 못 풀면 심지어 지금 내 끝에 말, 내 말 이해돼? 진짜로? 안 된 거 같은데 네 얼굴에? 이 에이비분의 일은 로그 왜 루트 오에 삼이라고 이 자식아. 이 루트 오에 삼이 제곱하면 되잖아. 제곱하면 똑같은 거잖아. 얘들 얘 제곱하면 얘도 제곱하는 거지. 그래야 값 변함이 없지. 이제 그 정도는 돼야잖아. 이제 로그 처음 하는 게 아닌데. 그래서 이게 오에 구잖아. 됐어? 그러니까 자기 답이 구잖아 그냥. 그지? 십일 번 넘어가도 돼? 이안 틀렸어? 거의 맞았어? 신정 틀렸고 박성배는 이거 왜 틀리는데?
틀렸어요.
아 정말 야, 빨리 하자 그냥. 뭐라고 하는 시간에 그냥 한 문제 빨리 풀지 뭐.
어,
야, 오에 이에이 플러스 B 얘가 지금 얼마야? 삼십이야. 그리고 오에 A 마이너스 B 얘가 지금 이야.
A 마이너스 이.
그죠? 근데 지금 사에 뭘 구하래? A, B분의 A 플러스 B 얘를 구하래. 야, 이거를 좀 보고서, 야, 이걸 보고서 당연히 뭐가 돼야 되냐면 부분분수가 기본이다.
네.
고등학생들한테, 야, 고등학교 이전까지는 뭐가 기본이지만, 통분이 기본이지만 통분의 역연산이 기본인 거야. 얘가 지금 당연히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고 b분의 일, 이렇게 하면 a분의 일인 거 아니야?
네.
이거 보자마자, 이 보자마자 사에 얘가 a분의 일 더하기 뭐구나 b분의 일 이렇게 이해되지? 되냐 안 되냐?
네.
이렇게 이해가 돼야 해. 알았니?
네.
그러면 나 이 두 식을 보니까 어머 지금 b의 부호가 다르지?
네.
어떻게 하고 싶은 게 정상? 곱하고 싶은 게 정상이잖아. 맞아? 그럼 당연히 여기 곱해줬으면 오에 뭘, 얼마가 되고 삼 에이 제곱 되고 걔가 지금 얼마가 되니까 육십사 이렇게 됐겠죠? 됐니? 그러면은 오의 에이제곱이 삼분의 일 제곱 하면 얼마냐? 오의 에이제곱이 이거 삼분의 일 제곱 하면 사야? 이게 되는 거지?
네.
재우가 되니? 그지? 여기 오의, 여기 오의 에이제곱 나왔네? 그럼 얘는 지금 뭐인 거야? 이 두 번째 식은 오의 비제곱분의 오의 에이제곱인데 걔가 지금 이인 거잖아. 그럼 당연히 여기다 쓰, 쓰시면 오의 비제곱이 얘가 사잖아. 그럼 얘가 얼마여야 돼? 이란 소리야. 됐어?
예.
사의 a분의 일 제곱, 사의 b분의 일 제곱, 이게 보이지? 보여 안 보여?
네.
되는 거야? 나 더 이상 안 해도 되지? 사의 a분의 일 제곱이 오야. 됐어? 사의 b분의 일 제곱은 이의 b분의 일 제곱의 제곱이잖아. 그지? 됐어? 넘어갑니다. 십이 번 해야 되냐?
네.
십이 번을 보시면 첫 번째 게 루트 루트 이분의 이분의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오의 비제곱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얘는 지금 무슨 수고 얘는 지금 자연수래. 루트 여기가 지금 이의 a 플러스 일 제곱분의 삼의 b제곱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지금 세제곱근이야. 이렇게 돼 있는. 얘는 지금 무슨 수래? 얘는 지금 유리수래. 됐어? 그럼 정리해보죠. 얘는 첫 번째 거 위에식 내가 일 번이라고 할게. 이 번이라고 하자. 어이씨, 헷갈리네. 그럼 일 번, 일 번식을 보면 이의 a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오의 b제곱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지?
네.
얘가 야, 뭐야 병신. 다시 왜 이렇게 막 썼니? 여기 a 마이너스 일 제곱에 루트가 있으니까 여기 어떻게 돼야 돼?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제곱 돼야 되지? 그죠? 쏘리 쏘리. 여기는 지금 이분의 b제곱 이렇게 됐어야 되죠? 얘가 지금 얘가 지금 무슨 수 나온대?
유,
자연수가 나
아연,
자연수 나온대요. 가능.
네,
한글이 어렵죠?
네,
자, 그러니까 뭘 내야 있나? 얘가 자연수 나오려면 얘도 자연수여야 되고 얘도 지금 자연수여야 돼. 지금 밑이 이하고 오거든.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그 결국은 뭐여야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일이 분명히 뭐여야 되는 거야? 이의 배수배여야 된다는 얘기잖아. 맞아? 그럼 당연히 a는 이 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꼬라지여야 되나 이런 얘기네. 근데 당연히 여기서 이비가 이거니까 그냥 바, b는 b는 무슨 꼬라지면 돼? 그냥 이의 배수이면 되는 거죠. 되냐? 그래서 여기도 지금 정수, 여기도 정수가 돼야지 얘들이 자연수, 자연수 돼서 자연수 된다고. 응? 그래서 얘가, 얘가 a가 이, 이 피 플러스 일 꼬라지면 되겠네. 음. 그러니까 a가 지금 문제에서 a가, a, b가 다 자연수라고 써있거든? a, b가 자연수니까 여기 영부터 가능하겠지? a는 지금 일, 삼, 지금 이, 이 뭐니? 이런 일 차식을 보고서 등차 수열 이 안 떠오르면 안 된다. 진짜. 어? 등차가 이인 등차 수열 생각이 돼야 돼. 그래서 얘가 오, 칠 뭐 이렇게 같겠죠. 그죠? 그럼 이 밑에 이 번식을 보시면 밑에 이 번식을 보시면 좀 복잡하지만 여기가 이의 삼분의 a 플러스 일 제곱이고 맞니?
네,
삼의 삼분의 b제곱인데 얘 자체가 지금 얘가 지금 유리수가 된다는 얘기는, 그지? 유리수가 된다는 얘기는 분모도 살아있고 분자도 살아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그렇, 그렇다는 얘기는 그냥 얘가 뭐가 되면 된다는 거야. 역시나 얘들도 그냥 각각의 정수 제곱근 되면 된다는 얘기야. 아, 정수 제곱근? 정수, 정수이면 된다는 얘기야. 지금 아, 내가 알아들었어? 그래서 여기가 이 a 플러스 일이 지금 자, 안 잘리나?
네.
요때 a 플러스 일이 지금 얼마여야 돼? 삼에 이거 뭐 쓰냐? 삼에 배수 꼬라지여야 되는 거야. 맞아? 그래서 지금 이때 a는 삼 알파 마이너스 일 꼬라지, 삼의 배수보다 일 작은 수, 뭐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여기 지금 이, 뭐 이래서 오, 그 다음에 얼마? 팔, 뭐 이렇게 가, 같겠죠? 됐니? 그리고 이때 지금 b는 옆에다 쓸까? 위에, 위에다 쓸까? 위에? 여기 위에다 쓰자. 이때 이 b는 당연히 뭐여야 된다는 거야? 삼의 배수 꼬라져야 된다는 거지. 맞아? 아니 그럼 벌써 문제는 끝났어. 야, 이거 에이비는 야, 이거 지금 둘 다 b인데 b는 이의 배수이기도 하고 삼의 배수이기도 해야 되지. 당연히 b는 뭐이면 되는 거고요. 육의 배수이면 되는 거고요. 됐어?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a 더하기 b의 무슨 값 구하라 했거든? 얘 지금 최소값 구하라고 했거든? 그럼 당연히 a는 이런 꼬라지이거나 이런 꼬라지여야 해. 지금 벌써 보이지? 제일 작았을 때 겹치는 수가 얼마야?
오.
오잖아. 그래서 얘가 지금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오 더하기 육의 배수에서 제일 작은 거 더하라, 뭐 이런 얘기겠죠? 됐냐? 음. 그럼 다음에 십일 이렇게 되겠네. 자, 넘어가 볼게요. 십삼 번은 very easy한데 정말 틀렸으면 진짜 슬픈데.
음.
당연히 동해 맞았지? 틀렸어?
아, 맞았어.
유정현은? 맞았어? 박성빈? 틀려, 틀렸다는 거야? 안 풀었다는 거야?
음, 음, 안 푼 게 맞겠죠?
음, 정확히 말해 빨리. 음, 그래서 넌 맞아.
아,
왜 안 풀어? 문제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
아, 아,
못 푸는, 못 푸는 거는 내가 못 풀었다 쳐. 근데 왜 안 풀어?
아,
이하은, 너도 마찬가지지? 내가 보면 아, 문제가 매우 길고요. 아, 난 풀리기 싫어 라고 해서 안 풀었어. 내가 어제도 이거 저기 한 두어 명이 틀려가지고 해달라고 해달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난 진짜 오늘 하기 싫거든? 근데 이거, 이거 그리는데 삼 분 걸려가지고, 야, 삼 분? 오 분 걸려서 하기 싫어. 안 할 거야. 풀어보고 나 저, 안 되면 개인적으로 질문해. 그냥 프린트보다 푸는데 일 분이면 풀어. 근데 그리는데 한, 한참 걸려.
예,
나를 믿고 풀어봐, 읽어봐, 제발. 엄청 쉬우니까. 알겠어? 이걸 지금 틀리는 거는 그냥 안 푼 거야. 아, 기니까. 이러면서. 진짜 안 한다. 아, 정인아 안 되면, 아, 내 유튜브 안 올리, 지난 어제 수업 내가 안 올렸구나. 안 올릴 거야. 그냥 풀어. 풀면 돼. 이거 엄청 쉬워. 야, 십사, 십오는 안 해도 돼? 빨랑 말해. 넘어가도 되겠어?
예.
진짜
아니, 십사.
다 틀려. 다 틀려. 다 틀려.
변명하려고 했는데.
안 풀어. 왜? 안 풀어. 풀었어 안 풀어 솔직히. 이거는 봤어?
네.
그게 문제라니까. 야, 그럼 나중에는 시험 볼 때는 재욱이 네가 시험 볼 때는 이거 안 읽어보겠니? 읽어보겠지. 근데 지금 그 훈련이 안 돼 있어서 읽었는데 나중에 못 풀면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왜 지금 귀찮은 거는 그때는 안 귀찮아? 눈에 들어오겠어? 문제가 갑자기? 문제 엄청 쉬운데. 안 해, 안 해. 나도 안 할 거야. 너도 풀어놔. 일요일까지야. 내일 볼 거야. 검사해. 오자마자 내. 야, 그만하자. 시간 아까워. 나 할 게 많아 지금. 야, 동현아, 끊었다 갈게. 씨피엘 하자.